세븐 킬. 아이 왜 그러지 마세요. 나도 채팅 쓴다. 캐 캐.
<laughs>
구독, 좋아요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러시안 룰렛 같은 게임이라는데요. 자, 이 게임 뭔지 한번 봅시다. 우리 세 명이서 갑시다. 뭐라고? 뭐야? 자, 뭐야? 어, 갑자기 뭐야? 병을 돌리고 캐.
어, 난데?
어? 어, 쏘지 마세요. 어, 쏘지 마. 뭐야, 뭐야?
어.
뭐지? 이 병을 돌려가지고 멈춘 곳에 총이 쥐어지는 건가? 총이 쥐어졌어. 오케이.
어, 어, 총이 안 나가.
어.
뭐야? 총이 왜 안 나가?
러시안 룰렛이잖아.
그 K만 걸려. 나다. 총 줘. 쏴 죽여. 어, 나 민둥이
아 아.
어, 어, 어.
쐈어. 잠깐만.
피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, 피 튀어. 와!
<laughs>
<laughs> 아니, K!
아, 이런 게임이구나.
와, 영어를 바로 그냥 쏴 죽여버리네. 총이 나갈 때가 있고 안 나갈 때가 있나봐.
러시안 룰렛 비슷하잖아.
아, 어, 러시안 룰렛처럼.
리볼버에 여섯 개 넣어 가지고.
쿵짝짝 쿵짝짝
어, 쏜다, 쏜다. 민둥이 죽나?
아 무서워.
따라리리리랑.
와!
아!
<laughs> 와, 잔인해.
오케이.
내기 할까요?
내기 좋죠?
제일 먼저 죽는 사람이 나는 대머리다 삼창. 오케이?
아.
에?
오케이. 자, 앉으세요. 여러분들 앉으세요.
대머리빵이다.
짝짝 쿵 짝짝 쿵 짝짝 쿵 짝짝 따라라라라라란 따라란.
따라라라라란.
아, 또 K예요?
따라란. 뭐야 여기? 뭐라고요?
저 잘못했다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잠깐만, 쏘지 마세요, 쏘지 마세요.
쏩니다.
아니야, 잘못했다. 와, 와, 이거 눌렀네.
어.
방아쇠 이걸 또 당겼네.
아, 지금 민둥이한테 하고 눌린 거예요, 형님.
와. 또 K예요? 아, K님. 우와, K다.
형님, 뭐라고요?
우와, 우와, K다.
내가 쏘다 안 쐈다 그러면서 민둥아,
아야야야, 아야.
아
<laughs>
에?
미안해.
죽으세요, 두치 형님. 이 대머리.
나는 대머리다.
감히.
나는 대머리다. 나는 대머리다. 어, 이번엔 민둥이 걸렸다. 민둥아, 죽여. 보내. 그렇지.
아!
<laughs> 와, 나도 우승하고 싶어.
어, 게임 잔인한데? 형님, 그거 아시죠? 세븐일레븐 아이스크림 기프티콘빵 뜻이죠?
아, 어, 기프티콘빵? 민둥님 콜?
헐.
오케이, 콜. 기프티콘빵. 그러면 진짜 우리 공, 정정당당하게 병 걸리면 쏘고 싶은 사람 쏘는 게 아니라 옆 사람 쏘기, 왼쪽 사람 쏘기 어때요?
에이, 그럼 노잼이지. 에이, 그럼 노잼이지.
아, 왼쪽 사람, <laughs> 왼쪽 사람 케 쏩니다 저는.
에이, 안 해, 안 해.
어, 안 돼? 케님 말해보세요.
형님 있잖아요. 바로 그 민둥이가 죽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얘기해 드릴게요.
케님 잘못했어요? 안 잘못했어요?
민둥이가 살아야 되는, 민둥이는 살아야 됩니다, 형님.
어, 어. <laughs>
왜요?
네?
또 난데? 또 난데! <laughs> 민둥님!
사실 민둥이는 죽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
민둥님 잘못했어요.
아니 잘못했어요.
아, 잘못했어요? 케이님은?
아니, 민둥이가 잘못했단, 민둥이는 잘못이 없어요, 형님.
어! 아.
이제 형님 이제 그런 식으로 살면 됩니다.
<laughs> 또 졌네요? 또 졌네요? <laughs> 그런 식으로 살 <laughs> 그런 식으로 살면 뭐라고요?
그런 식으로 살아야 됩니다, 형님. 그런 식으로 사시고 진짜 만수무강 하셔야 됩니다.
그런 가세요!
아!
<laughs> 복수다. 어, 이번에 또 난데? 또 난데? 와, 이번에 나를 위한 판이구나! 민규님 말해보세요.
아? 기프티콘 맛있겠다.
말 끊어!
아!
<laughs> 나이스.
아싸! 두칠 형님이 우승했으니까 기프티콘!
에?
맞아. 와.
아야, 내놔! 기프티콘 두 명이서 주는 거 아니야? 이번에는 저희 포함해서 세 명이 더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자리에 앉으세요. 게임을 시작하지.
좀 이따 앉을 겁니다.
<laughs>
<laughs> 따라라라.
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. 괜히 소태 써라!
쏠팀에 써라! 이게! 와!
이걸 도발하네. 다른 사람 쏠라 했는데. 훈하다. 오, 민규가 살려줄까?
저 팀에 쏴라. 나 김민동. 너 쏴, 쏴라.
하지마, 하지마.
어, 어, 민둥이 쌌는데 가비. 어, 모르는 사람이다. 어, 잠깐만, 나 쏘지 마세요. 나 쏘지 마세요. 저, 어, <laughs> 민둥이 노린다. 민둥이 노린다. 민둥이 노린다. <laughs> 어, 또 얘다, 또 얘다.
아!
오!
와, 얘 민둥이만 노리네. <laughs> 민둥아, 내가 복수해줄게. 어, 또 걸렸는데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와! <laughs> 민둥아, 내가 복수해줄게, 민둥아.
나이스.
나 걸리게 해주세요, 제발.
과연 오!
어, 와, 제발 일 대일이다. 어, 응원해줘, 응원해줘, 얘들아, 응원해줘. 제발. 그렇지, 잘가. 즐거웠어, 친구.
Oh my god.
바로 쏩니다.
어, 이거 아.
그렇지. 우승, 바로 우승해버리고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러시안 룰렛 같은 게임 끝마치도록 하고요. 어, 게임 생각보다 잔인하지만 재밌었네요. 그쵸, 케이님?
참 재밌었습니다.
민누님도 재밌었나요?
네.
네, 네, 그럼 끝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때 봐요. 모두 안녕, 빠빠.
안녕.
안녕.